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예배를 통해서 설교의 말씀으로 듣는 것도 좋지만 성경을 직접 구절구절 때로는 분석해 가면서 또 묵상해 가면서 그 성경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가 직접 묵상해 보시면은 훨씬 더 큰 기쁨이 됩니다. 그러한 연습하는 시간이라 생각하시고 오늘 본문을 또 한번 한 구절 한 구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22절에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번 막혔다는 이야기는 여러 번 시도했다는 말이죠. 바울은 여러 번 로마에 가고 싶어 했는데 잘 못 갔습니다. 그 길이 막혔습니다. 바울의 의도는 선한 의도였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것이었는데도 그 계획이 잘 진행이 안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구체적인 이유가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23절에 보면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다른 번역본을 보면은 이제는 앞에 그러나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도 얼핏 보면 그런 의미를 느낄 수 있죠. 이 지방에 이제 할 일이 다 없어졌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제는 내가 이곳에서 일할 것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이 지방에서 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갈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뭔가 가려고 계획을 세우면 뭔가 또 다른 일이 생기고 또 그 일을 정리하고 또 가려고 하면 뭔가 또 다른 일이 생기고 그래서 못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일에는 우선순위라는 것이 있기 마련이죠. 바울의 상황을 보면 지금 세 차례 전도여행을 마치고 고린도에서 로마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고린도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들렸다가 예루살렘에서 다시 로마로 가겠다 하는 일입니다. 그 일은 고린도가 로마보다 더 중요하다는 의미일까요? 항상 바울에게는 고린도 일이 먼저였었습니다. 고린도 상황을 정리할 때까지는 로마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전도 없이 자생적으로 생긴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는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말하자면 매우 성숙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직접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분열이 있고 음행이 있고 또 은사 문제로 다툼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말하자면 미성숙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사역자가 성숙한 교회로 가고 싶어 할까요? 미성숙한 교회에 남아있고 싶어 할까요? 당연히 사역자라면 성숙한 교회로 가고 싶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성숙한 교회 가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대우받을 수 있는데 미성숙한 교회 가면 늘 마음 졸이고 고통받아야 되고 비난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역자라면 당연히 성숙한 교회에 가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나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 미성숙한 교회, 문제 많은 교회에 대한 미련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아마 목회자의 마음이고 또 부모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겠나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 보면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날마다 문 밖에 나아가서 작은 아들을 기다리는 그 모습이 형의 눈에는 참 안타까워 보였을 겁니다. 나는 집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나는 대우받지 못하고 나를 위해서는 아버지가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잡지 않는데 저 작은 아들을 위해서는 날마다 문 밖에 나가서 기다리고 심지어 돌아오니까 큰 잔치를 벌이기까지 하지 않았는가. 아버지가 작은 아들을 더 사랑했을까요? 작은 아들을 더 사랑한 것이 아니라 마땅히 큰 아들도 사랑하죠. 큰 아들도 사랑했지만 그러나 큰 아들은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였지만 그러나 작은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아픈 마음으로 사랑했던 것입니다. 못난 자식한테 더 마음이 가는 그런 부모의 마음이고 또 하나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99마리 양보다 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위해서 산 넘고 물 건너 그 양을 찾으러 다니는 목자의 심정을 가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제 고린도 상황이 정리되자 바울은 예루살렘에 들렸다가 이제 너희에게 가리라 하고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도 내가 너희에게 가서 사역을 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라 잠시 들릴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그토록 로마에 가고 싶어 했는데 그 로마에 가서 안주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잠시 들렸다가 거기서 안정을 취하고 이제는 내가 서바나로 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서바나는 스페인이죠. 당시 스페인은 땅끝이라고 알려져 있던 곳입니다. 스페인 이후에 이제 유럽의 가장 서쪽인 스페인까지 가면은 그 이후에는 땅이 없다고 생각되었던, 이제 태평양이니까 그렇게 생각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안정을 취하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정착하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끊임없이 사명을 찾아다녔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은 안정을 원하지 않습니까? 내 앞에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만 떨어지면 아, 이제는 그때는 좀 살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제자들도 그렇게 말을 했는데 조금만 편안해지면 그 자리에 안주하고 싶고 머물러 싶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주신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은 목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이루어져야 할 사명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또 어디까지 왔든지 소명을 따라가야 합니다. 전진, 전진, 어디까지 왔든지 우리는 끊임없이 전진해야 되고 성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수도 없이 많은 고난을 겪었고 또 이미 많은 복음을 전했고 교회를 세웠고 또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가 뭔가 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더 할 일을 찾아서 앞으로 나아가겠다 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로 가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고, 내가 로마로 방문할 텐데 방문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하고 계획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로 가서 교제도 나누고 또 서바나로 갈 계획을 밝히고 있는데 그 로마로 방문하는 계획 중에 하나가 24절에 보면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내가 서바나로 갈 텐데 내가 서바나로 가는 것은 여러분들이 나를 파송해서 내가 파송 선교사로 서바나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비량 선교사로 그렇게 바울이 선교를 하고 다녔지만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선교의 효율성으로 볼 때 바울 같은 사람이 장막을 만드는 것보다는 선교에 집중하는 것이 선교의 사명이 훨씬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같은 그런 대사도가 생계를 위해서 장막을 만들고 있다면 그 시간은 사실 굉장히 아까운 시간입니다. 장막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소모가 되겠습니까? 그 일에 소모되는 그 시간에 차라리 복음을 전하고 제자들을 양육하고 제자 훈련하고 또 훈련을 시켰더라면 훨씬 더 선교 사역이 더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선교의 효율을 위해서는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고 어떤 사람들은 후원하고 이것이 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선교사로 또 나갈 수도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더러 선교지에 나가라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녀 교육을 시키고 언어를 배우고 현지 문화에 적응하고 우리는 복음도 잘 전하지 못하는데 한국에서도 잘 못하는데 외국에 나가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일을 잘 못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맡은 역할을 잘 하면 됩니다. 누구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더 잘하고 우리는 돈 버는 일에 더 관심이 많고 실제로 그런 일들을 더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면 됩니다. 직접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있고 또 보내는 선교사가 있고 그것이 효율성을 위해서 그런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 예배 때 찬양 인도를 할 수도 있고 방송실에서 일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심지어 주방 봉사도 하고 하는 것보다 그렇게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설교를 망친다면 차라리 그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봉사를 좀 덜 하더라도 제가 설교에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더라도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것이 교회가 더 잘 성장하고 성도님들이 은혜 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 바람직하게 드려지게 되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 사도도 선교사로서 나도 이제 파송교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비량 선교사가 나쁜 것은 아니고 또 열심히 그동안 해왔지만 여러분들이 나를 파송해 준다면 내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는 그 속내를 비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서로 각자 자기가 잘하는 부분을 감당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는 반주를 하고 누구는 설교를 하고 누구는 방송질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세상 가운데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또 그렇게 그런 몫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고 우리는 각자 잘하는 일을 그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금 당장 로마로 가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은 내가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구제 헌금을 모아놓은 것이 있는데 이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에 전달하고 그리고 그들이 다시 나를 파송해주면 내가 여러분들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겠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가는 데 있어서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을 들리고 있습니다. 마케도니아에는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었고 아가야 지방에는 고린도 교회가 있었습니다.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라는 것은 큰 넓은 지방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빌립보, 데살로니가 또 고린도 이런 것은 한 성읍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성읍에 세워진 한 교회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을 나누어 가진 이방인들이었고 영적인 빚을 진 사람들이고 육적인 것을 섬기는 일이 마땅하다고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도들은 왜 그렇게 누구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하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처음부터 가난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핍박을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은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은 그들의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배척당했고 그러므로 정상적인 직업을 갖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을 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재산을 가진 사람들은 집을 팔기도 하고 땅을 팔기도 하고 그래서 공동체 생활을 영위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신앙을 지켰기 때문에 그 신앙이 퍼지고 퍼져서 이방인 교회가 세워지고 또 오늘날 우리도 예수를 믿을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초창기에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들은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도 바쳐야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도들도 그랬지만 로마의 박해 가운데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은 사자밥이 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도 하고 불에 태워서 죽기도 하고 그렇게 신앙을 지켰고 그 신앙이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흔히 기독교는 피를 먹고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 받았을 때 그 복음은 공짜였고 아무 대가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그 복음이 전해지기까지는 말할 수 없는 대가가 치러지는 것입니다. 김기태 목사님이 제주도에서 한때 생활을 하신 적이 있는데 제주도의 감귤 농장이 그렇게 발달한 이유는 제주도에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마을에서 정상적인 삶을 유지할 수 없었기 때문에 신앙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감귤 농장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저렇게 감귤 농장이 많이 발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제주도 역시 토속신앙이 굉장히 강한 곳이기 때문에 신앙의 초창기에 그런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도들은 오직 구제를 통해서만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구제는 성경에서 강조하는 굉장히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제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에 보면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배낭은 하늘에 있는 건데 이 땅에서 우리가 구제하면 그 돈이 사라지는 돈이 아니고 하늘에 쌓인다는 것입니다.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 먹는 일도 없고 매우 안전한 금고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왜 수많은 이방인들 가운데 하필이면 고넬료를 선택하셨을까요? 고넬료가 기도와 구제에 힘썼기 때문입니다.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고넬료도 이방인이었지만 구제 사역에 힘썼는데 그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제자인 디모데에게 목회 지침을 알려주면서 존경해야 할 참 과부의 조건에 있어서도 구제가 나옵니다. 디모데전서 말씀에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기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이러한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존경받아야 할 어떤 과부의 사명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 성도들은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는 일에 힘썼습니다. 거액의 연보가 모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루살렘 성도들의 영적인 도움을 받은 것에 대해서 그것을 빚으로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수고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동차가 고장나서 카센터에 차를 맡기면 반은 재료비고 반은 공임이고 대략 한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수고하면 그 수고를 돈으로 환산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전문직으로 갈수록 공임이 비싸집니다. 의사, 변호사의 영업은 사실 재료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한 90% 이상 인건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저는 영적인 부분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영적인 도움을 주었다면 그것은 빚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일 예배 한번 드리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헌신할까요? 설교자가 설교도 하지만 그러나 찬양대에 찬양이 있고 누구는 반주를 하고 누구는 방송실에서 봉사를 하고 또 누구는 주보를 만들어야 되고 안내위원도 있고 헌금위원도 있고 이 주일 예배 한번 드려지기 위해서 보이지는 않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헌신해야 예배 하나가 완전하게 아름답게 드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구나 하고 그런 생각까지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영적인 빚이라는 얘기죠. 예전과 달리 요즘은 우리나라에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인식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인식이 없었을 때는 누가 가진 거 복사해다가 쓰면 되겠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복사해다가 쓰고 그랬는데 요즘은 저작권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대한민국도 불법 복제 천국이라 불릴 정도로 이런 소프트웨어에 대한 인식이 없었는데 요즘은 선진국화되면서 그런 인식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런 노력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소프트웨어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은 소프트웨어에 대한 지식과 수준이 매우 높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수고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다. 또 구역 예배 한번 드리는데 우리 구역장님들이 참 수고하고 헌신한다. 이런 것을 인식할 수 있다면 그분은 매우 영적인 수준이 높은 분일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로 가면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 29절에 나오죠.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은 어떤 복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복, 복 하면서 복 받기를 얼마나 원합니까? 5가지 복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복을 이야기하는데, 자녀가 잘 되기도 원하고 세상에서 건강하고 오래 살기를 원하고 물질적인 복도 받기를 원하고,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대부분의 복은, 또 특별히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복은 모두가 이 세상에 속한 복입니다. 땅에 속한 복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원하는 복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 복은 물질적인 것도 아니고 현세적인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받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복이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가 충만케 되는 복, 하늘에 속한 복입니다. 만약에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충만케 된다면 세상에 우리가 그보다 더 복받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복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복이고 우리가 그 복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복을 가지고 로마로 방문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복을 가지고 방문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 원합니다 하고 중보기도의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같은 대사도가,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읽으면 읽을수록 알게 됩니다. 그 숱한 고난을 당하면서 매로 맞고 채찍으로 맞고 태장으로 맞고 돌로 맞고 그 가운데서 버티고 파선당하고 굶주리고 춥고 덥고 온갖 고난을 당하면서도 바울이 꿋꿋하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을 딱 보면 아, 바울은 슈퍼맨인가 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바울은 절대로 슈퍼맨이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 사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은 도움도 필요 없고 위로도 필요 없는 그런 슈퍼맨인 것처럼 생각되지만 그들도 연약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때로는 위로도 필요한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역자들이 무조건 주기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역자들도 성도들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목회자가 훌륭한 성도들을 만들기도 하지만 때로는 훌륭한 성도님들이 훌륭한 목회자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목회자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몇 가지를 기도하는데 유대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해달라. 굉장히 두려운 거죠. 내가 이제 유대로 가는데 그들이 나를 핍박할까 봐 두렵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사도도 지금 마음속에 앞으로 당할 고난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 두려움으로부터 나를 건져달라 하고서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만하게 해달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의 성도들이 모금한 그 거액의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을 방문하려고 하는데 그 일이 성도들에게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헌금을 갖고 가는데 이 돈과 관련된 일에 있어서는 항상 오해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돈과 관련해서 또 일부의 오해를 받은 내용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런 일들로 오해받고 갈등이 생긴다면 얼마나 참 억울하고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사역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의 사역은 혼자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의 동참으로서 함께 이루어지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32절에 보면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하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당분간 좀 휴식을 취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새로운 힘으로 충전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마음이 이제 많이 지친 것 같아요. 세 차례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에 제대로 쉰 적도 없고 온갖 고난도 많이 겪고 갈등도 있었고 오해도 받고 이제는 좀 쉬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쉬겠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퇴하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잠시 쉬었다가 기력을 보충한 후에 내가 다시 선교 사역에 나아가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나 목회자는 역시 슈퍼맨이나 철인이 아닙니다. 내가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내가 너희의 신세를 좀 지겠다 하는 말인데 로마 성도들을 대단히 신뢰하고 있는 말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물론 당연히 사역도 하고 가르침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신세를 좀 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입니다. 로마 성도들을 향한 대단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고린도 성도들에게는 이런 말 못하죠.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말입니다. 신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가 언제든지 심방하고 싶고 또 함께 쉬고 싶은 성도들이라면 매우 신앙이 또 성숙한 성도들이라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은 목회자의 일거리가 아니라 친구이고 동역자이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음 툭 터놓고 이야기하고 싶은 상대, 또 마음이 울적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찾아가고 싶은 성도가 있다면 그런 성도들은 대단히 훌륭한 성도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유안진 시인의 지란지교를 꿈꾸며라는 그 시가 참 저에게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되는 시인데 그 중에 일부를 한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을 마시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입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 김치 냄새가 좀 나더라도 흉보지 않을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에 있었으면 좋겠다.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좋을 친구. 밤늦도록 공허한 마음도 마음 놓고 보일 수 있고 악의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 나서도 말이 나지 아니할까 걱정되지 않는 친구가. 우리 성도님들은 서로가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와 우리 교회 모든 목회자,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이런 관계가 되기를 주님 안에서 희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 매우 훌륭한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찾아가 서로 교제하고 또 쉼을 얻고 그들의 사역 후원도 원하고 그들의 파송으로 말미암아 이제 땅끝까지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사역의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연합하고 서로 돕고 서로 역할을 나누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